집 지키려다 팔려간 돼지입니다. 시작해요. 집 지키려다 팔려간 돼지. <clears throat>
옛날 어느 마을에 할머니가 한 분이 살았습니다. 가족이 없어 쓸쓸하게 지내던 할머니는 개와 돼지를 길렀습니다. 할머니는 꼬리를 살래살래 흔들며 반겨주는 개와 날마다 무럭무럭 자라는 돼지를 보며 무척 귀여워했어요. 할머니는 밖에 나갔다 돌아오면 제일 먼저 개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습니다.
아이고, 우리 복실이 참 착하구나. 집도 잘 지키고 말이야.
그럼 개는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어 대면서 짖어댔지요. <laughs> 할머니는 매일같이 잠만 자는 돼지도 좋아했습니다. 돼지 먹이를 갖다 주며 우리 안에 있던 돼지에게 말했습니다.
아이고, 돼지야. 아프지 말고 무럭무럭 자라그량. 알았지?
그러나 쿨쿨 낮잠을 자던 돼지는 할머니의 말을 듣지 못했지요. 그런데 돼지는 할머니에게 불만이 아주 많았습니다. 돼지는 마루 밑에서 햇빛을 쬐며 엎드려 있는 개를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걔 뭐대? 개는 자유롭게 집안 여기저기를 돌아다니게 되잖아. 그리고 아무 데서나 엎드려 쉴 수도 있고 말이야. 근데 난 뭐야 이거. 답답한 우리 맨날 갇혀만 있고. 아, 이거 안 좋은데.
그런데 돼지의 불만은 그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개에겐 밥이나 맛있는 누룽지를 주고 자기에겐 맨날 구정물 같은 밥만 주니까 말입니다.
할머니가 날 미워하는 게 틀림없어. 에이.
이렇게 돼지는 할머니가 개만 귀여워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느 날 돼지가 개에게 물었습니다.
야, 할머니는 너만 좋아하고 날 싫어하나 봐. 야, 너 왜 그렇게 생각하냐? 아니, 그냥. 아이, 그야 어쩌면 당연한 건지도 몰라. 난 할머니를 위해서 하는 게 없잖아. 그냥 빈둥빈둥 잠만 자고 먹는 것만 축낼 뿐이지 말이야.
돼지는 입을 비쭉 내밀며 말했습니다.
너는 할머니에게 어떤 도움 주는데? 아니, 나야 밤마다 잠도 자지 않고 도둑 지키잖아. 내 덕분에 도둑 걱정 없이 할머니는 마음 편하게 주무시는 거거든. 그게 바로 할머니가 날 더 귀여워하는 이유일 거야. 알았어?
돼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돼지는 어떻게 하면 할머니의 사랑을 받을 수 있을까 고민했습니다.
옳지. 나도 오늘 밤부터 잠 안 자고 집 지켜야지. 그러면 할머니는 틀림없이 날 귀여워해 주실 거야. 우와.
그러면서 문 앞을 지키고 있는 개를 슬쩍 쳐다봤습니다.
앞으로 누가 할머니의 사랑을 더 받는지 한번 두고 보자.
돼지는 할머니가 자기를 어루만지는 상상을 하며 어서 빨리 밤이 되기를 기다렸습니다. 깜깜한 밤이 됐습니다. 돼지는 돼지우리를 왔다 갔다 하며 잠을 자지 않고 목청껏 울어댔습니다. 그런데 돼지 울음소리에 잠자고 있던 할머니가 깨고 말았어요. 그런 줄도 모르는 돼지는 계속 울어댔습니다.
아니, 저놈의 돼지가 왜 저렇게 울어대?
할머니는 다시 잠을 자려고 눈을 감았지만 계속되는 돼지 울음소리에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할머니는 일어나 다시 돼지 우리에 갔습니다.
아니, 얘가 어디가 아픈 걸까? 진짜 걱정되네 이거.
할머니는 돼지에게 가까이 다가가 머리를 어루만졌습니다. 돼지는 할머니가 쓰다듬어 주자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이, 거봐. 내가 도둑을 제대로 지켜 할머니께서 좋아하는 게 틀림없어 이거. 이야, 잘 찍었다 나 이거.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돼지는 또 우리를 왔다 갔다 하며 잠을 자지 않고 울어댔어요. 할머니는 도무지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할머니는 돼지 울음소리가 심상치가 않아 보였습니다.
아니, 저놈의 돼지 새끼가 진짜 밤새도록 잠을 못 자고. 아니, 쟤 왜 저래 저거? 저거 나쁜 병이라도 걸린 거 아니야 저거. 아이고, 내일 아침에 의원이라도 좀 불러봐야 되겠구먼 저거. 아이,
날이 밝자마자 할머니는 의원을 불렀습니다.
아니 글쎄 이놈이 잠도 안 자고 밤새도록 소리를 지르지 뭡니까요?
헤헤, 걱정 마세요. 이 침 한밤이면 잠을 푹 자게 될 테니까 말이야. 헤헤, 의원은 돼지의 엉덩이에 침을 놨습니다. 돼지는 엉덩이가 아파서 꿀꿀거렸습니다. 침을 맞은 돼지는 엉뚱한 상상을 했습니다. 여이, 내 소리가 좀 작았나 이거? 아이 아파. 아이 침 맞은데 아파 죽겠네. 할머니께서 집을 더 잘 지키라고 침을 놓아주시는 게 틀림없는 거라 생각한 돼지는 이렇게 또 생각했습니다. 에이, 오늘 밤엔 더 큰 소리로 집을 지켜야지. 날이 어두워지자 돼지는 더욱더 큰 소리로 울어대기 시작했습니다. 돼지 울음소리는 메아리로 울려 퍼지기까지 했습니다. 할머니는 돼지 울음소리 때문에 도저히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다음 날에도 그 다음 날 밤에도 돼지는 점점 더 큰 소리로 울어댔습니다. 돼지 울음소리에 할머니는 이제 몹시 화가 났습니다.
아니 저놈의 돼지 새끼 저거 밤마다 밤마다 울어대니 아주 그냥 죽겠네 내가 그냥. 이런 매일 이렇게 뜬 눈으로 지내다가 내가 죽겠다 아주 그냥 저놈 돼지 새끼 저거 그냥. 내일 아침 당장 장에다 내다 팔아야 될 거야 저거 그냥. 이야, 참 큰일 났네.
이튿날 할머니는 돼지를 우리에서 꺼내 목에 줄을 매었습니다. 히히, 할머니도 이제 개처럼 날 귀여워해 주려나 보다. 히히히. 개처럼 목에 줄을 건 돼지는 신이 났습니다. 더욱더 신나게 꿀꿀 소리를 냈지요. 할머니를 따라 밖으로 가는 것이 그렇게 즐거울 수가 없었습니다. 돼지는 개처럼 할머니를 앞서가기도 하고 뒤따라가기도 했습니다. 할머니가 돼지를 데리고 시장에 갔어요. 왜 갔을까요? 호호호. 돼지는 많은 사람들을 보자 어리둥절했습니다. 할머니가 돼지를 시장 한쪽에 묶어놓고 소리쳤습니다.
토실토실 살찐 돼지 사셔. 응? 살찐 돼지 사셔, 돼지.
허! 그제야 돼지는 자신이 팔려간다는 것을 알게 돼 깜짝 놀랐습니다. 돼지는 할머니와 헤어지기가 싫어 크게 소리쳤어요.
헤헤, 거참 소리 한번 우렁차구먼. 돼지는 할머니와 헤어지기 싫어 발버둥을 쳤습니다. 오, 거참 튼튼한 놈이로구만. 사람들이 금세 우르르 몰려들었습니다. 그거 내가 사겠소. 아니요, 그거 내가 사겠소, 내가. 사람들은 서로 돼지를 사려고 했습니다. 할머니는 비싼 값에 돼지를 팔 수 있었지요. 결국 돼지는 할머니의 사랑을 더 받으려다가 그만 딴 곳으로 팔려나가는 그런 신세가 되고 말았답니다.
컷 봐라. 에이구. 끝났습니다. 자, 한 주 쉬고 2주 만에 읽는 구연동화였습니다. 잘 들었죠? 우리 친구들 3권 읽었어요. 전래동화 3권 읽었고, 어제 오늘 여기 삼촌이 있는 평택은 막 찬바람이 쌩쌩 불어서 막 오금이 다 저릴 정도로 굉장히 추웠습니다. 자, 뭐 오늘은 여기까지 끝났고요. 자, 우리 친구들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그리고 다음 주에 더 건강한 모습으로 볼 수 있도록 합시다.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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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예, 가야지.